한 거래소에 거래가 집중되어 있는 코인 상위 두 종목을 소개합니다. 오늘은 썸씽 SSX와 카르다노 ADA의 거래소 편중 현상을 분석하며 은밀한 리스크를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썸씽 코인 SSX입니다. 이 코인은 한 거래소에서 전체 거래량의 90% 이상이 발생할 정도로 높은 거래소 편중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이렇게 한 곳에 몰리면 시세 조작 가능성이 커지고 해당 거래소가 상장 폐지 같은 이슈를 겪으면 가격이 급락할 위험이 큽니다. 투자자분들은 이런 숨겨진 위험에 항상 유의해야 합니다. 또한 썸씽은 최근 블록체인 기술 발전과 생태계 확장으로 전망이 밝지만 거래소 의존도가 높아 리스크 관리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카르다노 ADA입니다. ADA 역시 주요 거래소 한 곳에 거래량이 몰려 있습니다. 이런 거래 집중은 시장 가격의 변동성을 키우고 단기 투자자들이 많아질 경우 더욱 불안정한 움직임을 보일 수 있습니다. 특히 ADA가 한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되거나 거래 제한이 발생한다면 가격은 즉각적으로 큰 폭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거래소 편중 현상을 꼼꼼히 살피며 투자 전략을 세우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거래소의 거래가 한쪽으로만 치우치는 현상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투자자들은 이러한 현상이 가지는 리스크를 잘 이해하고 거래소 분산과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투자 전략을 고민해야 합니다. 또한 거래량의 균형을 맞추고 거래소 이슈 발생 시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결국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투자를 위해서는 거래소 편중 현상을 반드시 주시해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정리하자면 썸씽 SSX와 카르다노 ADA는 모두 특정 거래소의 거래가 과도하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는 시세 조작의 위험 증가와 거래소 리스크에 의한 가격 폭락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라면 무턱대고 추종하지 말고 코인과 거래소 편중 상태를 꼼꼼히 분석하고 대비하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